안녕하십니까. 두리사진연구회 대표입니다. 요즘 겨울철 우리나라 별나게 미세먼지가 많죠. 원인은 저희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뭐 중국인이 우리 자체니 그것은 뭐 그쪽에 전문적인 일 하신 분들이 파악할 문제죠. 자, 일단 많아요. 미세먼지가 대도시 중국 발이 크다는 것을 제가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옛날 만약 그 중국발 미세먼지가 아니라면은 지금 여기 이 장소는 황해바다 안쪽이기 때문에 서해바다 내부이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날 만한 이유가 없죠. 그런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on으로 찍었습니다. On으로 찍었고 브라켓 촬영을 했죠. 그리고 이제 모든 설명은 자세히 하지는 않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만약 뭐 질문 사항이 있으면은 제가 그 이유는 말 안 하겠습니다. 원래 이유도 잘하는 사람인데 그냥 놔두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수업 중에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 다 드리겠습니다. 자, 그냥 따라 하시면 될 거예요. 세 개에 대해서 자, 모두 다 여기 select all 하시고, 네, 지금 세 장 찍은 거 아시죠? 이렇게요. 그렇게 촬영하신 거. 자, select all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자, merge to HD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냥 머지 하시고, 그냥 저장하시고, <clears throat> 약간 시간이 걸리겠죠. 이제 컴퓨터 성능 따라서 어떤 것들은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어요. 저것도 i7이지만 i7 코어가 뭡니까? 물리적인 코어는 4코어고, 그 다음에 확장 코어 하면은 이제 8코어가 되겠죠. 요즘에는 뭐 훨씬 좋은 게 많이 나와가지고. 자, 봅시다. 여기 부분에서 저희는요, dehaze 부분 아시죠? 지금 헤이즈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HDR 촬영하고 나서도, 왜냐면은 헤이즈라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이제 파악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 그 카메라 센서 안에서 거리가 먼, 즉 우리가 말한 원거리 방향으로는 더 멀리는 더 많이 보이고 근거리 방향은 덜 보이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 사이에 미세먼지 개수를 따져보면 되죠.
미세먼지 개수가 원거리는 많을 거고 그 다음에 근거리는 몇 개 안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보이고, 그래서 미세먼지가 많은 날은 원거리 촬영, 그죠? 근거리 촬영해야죠. 항상 마크로 촬영 같은 거. 예, 이런 촬영하면 돼. 풍경 촬영하면, 원거리 풍경 촬영하면 이래요. 자, 이것을 한번 보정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자, 이유는 지금부터 말을 않고 예, 할 테니까 궁금한 사항들은 dehaze를 하면 되죠. 이렇게. 자, 어디까지 해야 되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예, 그것은 제가 설명을 않고 예, 하겠습니다. 이거 설명하자 보면 끝도 없어요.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larity 가지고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요. 좀 올려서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 부분에서 놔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HSL 부분에서 블루 톤을 빼겠습니다. 여러분 상황 따라 틀려요. 이것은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모든 사진이 다 이런 것은 아닙니다. 제가 이제 이것을 한 것에 대해서는 예, 여러분이 파악하시고, 포토샵 배우신 분들 특히 그분들은 왜 그런가에 대한 이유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제가 이 색을 내라는가, 또 다른 색도 가능해요. 여기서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것은 강의 중에 여러분 수업 중에 질문하십시오 하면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 이 값을 내라는가에 대해서 자, 오픈 이미지 하고 바로 넘어갑니다. 메인 포토샵으로. 자, 하나를 duplicate 하겠습니다. Duplicate를 하시고 이미지 duplicate 하시고 OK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을 새로운 우리가 new 새로운 카피된 document를 뭐예요? 여기 보면은 HD, 자, HDR toning 좀 하겠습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용을 하고, 자, 여기 있는 값들은 그냥 놔둘게요. 바로 자, 기본 디폴트 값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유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다겠죠? 이렇게 해야 된가에 대해서는 그것은 제가 수업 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질문하시면요. 자, 이렇게 하시고 바로 네, 여러분이 또 드래그 하시면 되지만 모르신 컨트롤 A, 컨트롤 C 할게요. 모르신 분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컨트롤 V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고 예, 이 메시지는 그렇습니다. I sure you wanna convert colors. 자, 이런 내용입니다. 색상을 뭡니까? 변경하기를 원하느냐, 확인, 변경하기를 원하는 것은 좀 확실하냐 그 말이죠. 이런 내용입니다. 그냥 하십시오. 그리고 multiply를 적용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우리가 나올 거예요.
자, 이 부분에서 저희는요, 자, 아랫부분 보시고, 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원본 근거리하고 방금 설명을 제가 처음 드렸습니다. 왜 우리가 근거리 원거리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근거리는 정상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브러쉬 선택하고 우리가 정정 블랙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opacity 30, 30 하십시오. 플로우를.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칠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원하는 지역, 원하는 부분이에요. 자, 마스크를 칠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자, 제가 어떻게 칠하는가 보셨을 겁니다. 근거리는요, 가능하면은 거의 다 칠해준 게 좋아요. 이렇게 근거리는 그냥 이해를 쓴 게 나아요. 아래 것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원거리로 가면서 이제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자, 예, 여러분요, 이런 식으로 저는 보정을 하겠습니다. 그 원본 자체가 상당히 뭐였죠? 미세먼지가 많았었습니다. 제가 보여줄까요? 원본이 이렇게 미세먼지가 이렇게 있었죠. 보십시오. 우리가 어둡게 촬영한 것도 미세먼지가 많다면은 <laughs> 이처럼 미세먼지가 이제 많은 경우, 방금 이제 보정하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거예요. 촬영 그런 거 한 것은 저희가 이제 별도로 한번 제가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촬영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촬영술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보정 전하고 보정 후에 대한 것은 방금 여기서 보시면은 이걸 보시면 전후가 확인됐던 거예요. 보정 전, 그냥 일반적 노출 촬영한 거예요. 이것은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일반 노출 촬영. 보통 노출 촬영하면 이래요. 이렇게 뿌합니다. 이러면 일반 촬영하면 이렇게 보여요. 네, 정확히 보입니다. 이게 보이고, 그러니까 이게 정노출입니다. 정노출로 찍었을 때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사진 <laughs> 거의 못 보겠죠? 이런 사진을 이렇게 찍으면 안 되죠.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깨끗이 제거한 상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안론지기 때문에 약간 화질적 문제는 있죠. 그렇게 이해하십시오. 자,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